뭘로 찔러가지고 한쪽 눈도 아니고 양쪽 눈을 다 그렇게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막 나사를 찍고 차고를 다 친 걸 갖다 대가리를 때려가지고 얼마나 잔인하냐 이거지 나는.
도저히 믿기 힘든 끔찍한 사건을 저질렀지만 여전히 검거되지 않은 범인. 그가 저지른 사건이 세상에 드러난 건 지난달 22일. 농수로 옆을 지나던 보라 씨가 애처로운 울음소리를 들으면서부터였습니다.
3시 반쯤에 갑자기 우는 소리가 들려서 일일이 뛰어와 보니까 삼동이가 저기서 걸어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길을 잃고 비틀거리며 수로를 따라 걸어오고 있었던 건 하루 전 집에서 사라진 진돗개 삼동이었습니다.
쩔뚝거리고 막 주춤주춤거리고 한쪽 눈은 빨갛게 된 상태로 이렇게 안구 자체가 아예 밖으로 빠져서 이렇게 덜렁거리고 나와 있었고.
두 눈이 심하게 훼손돼 70m 떨어진 집을 앞에 두고도 물길을 따라 걷고 있었던 삼동이는 말 그대로 참혹했습니다. 다리에도 깊은 상처가 있었고 두 눈은 살릴 수가 없어 긴급 수술로 안구를 적출을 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아니에요. 네, 사람이 고의적으로 이렇게 한 사실이에요. 도끼를 찍거나 현장에 동원된 거예요.
삼동이는 1년 전 마을에 큰 불이 났을 때 살아남은 어미가 고생 끝에 낳은 9마리 새끼 중 셋째입니다. 집주인이 삼동이 가족을 버리고 간 뒤 유기견이 됐지만 마을 사람들의 보살핌 아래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laughs> 예요.
이 아이가 삼동이에요?
네. <laughs>
사람에게 학대를 당한 뒤에도 여전히 사람을 좋아하는 삼동이. 하지만 두 눈을 잃은 삼동이는 지금 모든 게 낯설기만 합니다.
어이구, 아이고. 부딪히잖아. 안 보이니까.
누가 무슨 이유로 삼동이에게 이토록 잔혹한 짓을 했을까? 삼동이 사건이 알려진 후 마을에선 또 다른 의혹들이 새어나왔습니다.
요즘에 개 사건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슨 사건이 있었는데요?
우리 밖에도 어느 날 갑자기 이 머리에 이 상처를 입고 다리를 쩌떠럭거리면서 들어왔더라고. 산 밑에 그 하우스 하나 있는데도 발발이 하얀 게 요만한 게 있었어요.
개는 죽었대.
죽었대.
어떻게?
산에서 죽었대.
산 짐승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 개들을 풀어놓고 키운다는 마을에서 최근 개가 죽고 사라지고 다치는 일이 잇따라 벌어졌다는 겁니다.
여기 동네 강아지를 좀 미워하거나 해코지할 만한
사는 사람도 없는데 그런 사람 없어요. 여기 시골 동네고 더군다나 가로등도 여기는 없잖아.
가구 수가 적고 집들이 떨어져 있어 목격자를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한 주민이 묘한 얘기를 꺼냅니다.
그 CCTV 저기 보셨어요? 강아지 네 마리 들어갔다 나온 거?
아, 왜?
응? 거기서 나왔단 말이에요. 네 마리가 글로 갔다가 세 마리는 나오고 한 마리는 못 나오고.
실제로 한 농장 앞에 설치된 CCTV에는 삼동이가 실종된 그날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21일 오후 5시 40분경 동네를 신나게 달리는 개 4마리가 보입니다. 삼동이 가족들입니다. 농장 옆으로 난 작은 샛길을 따라 들어간 개들이 다시 뛰어나와 황급히 되돌아가는 건 불과 2분 뒤. 그런데 삼동이의 모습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급하게 지금 도망가고 꼬리가 지금 밑으로 쳐져 있잖아요. 그럼 도망 나온 이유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소리라는 거죠. 탁탁! 갇힌 거에 대해서 놀래서 일단은 막 도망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다 갇힌 애가 비명소리가 들리니까 그 소리에 의해서 주시를 하는 거죠. 쳐다보게 됐던 거죠.
농장 옆으로 난 이 샛길은 평소에도 삼동이 가족들이 자주 산책을 다니는 길이었습니다.
일로 들어간 거거든, 이쪽으로.
아마도 이 길을 지나다 범인과 마주쳤을 삼동이. 그런데 CCTV를 확인하던 우리는 수상한 한 남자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삼동이가 향한 길로 들어가는 남자. 그는 주말 농장을 운영하는 최 씨입니다.